토마토 하루 2개 혈관에 생기는 변화. 2024년 최신 연구에서 밝혀진 토마토의 혈관 효과. 하루 110g 큰 토마토 1개 이상 먹은 사람들에게 놀라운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고혈압 위험이 36%나 감소했어요. 이미 고혈압이 있는 사람도 수축기 혈압이 5.66 낮아졌고 이완기 혈압도 유의미하게 낮아졌습니다. 장기 복용한 사람들은 2017년에 여러 연구를 종합 분석한 결과를 보면 뇌졸중 위험 26% 감소, 심혈관질환 위험 14% 감소, 그리고 사망률은 무려 37%나 감소했습니다.
매일 아침 하얀 눈이 쌓여 있었음 해요. 그럼 따뜻한 차를 한 잔 내려드릴게요.
특히 혈중 리코펜 농도가 높은 사람들에게서 이 효과가 더욱 두드러졌어요.
계속 내 옆에만 있어주면 돼요.
2013년 심부전 환자 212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도 리코펜 섭취량이 높은 그룹이 심장 관련 사건 없이 더 오래 생존했습니다. 비밀은 리코펜이라는 붉은 색소에 있습니다.
볼까요? 자는 동안
리코펜은 모든 식이 카로티노이드 중에서 가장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에요.
볼까요?
혈관에서 세 가지 중요한 일이 일어납니다. 첫째, 혈관을 직접 확장시킵니다. 리코펜은 우리 몸의 혈압 조절 시스템을 두 가지 방식으로 조절하는데요. ACE라는 효소를 억제해서 혈관 수축을 방지하고 산화질소 생성을 촉진해서 혈관을 확장시킵니다. 이건 고혈압 약이랑 같은 메커니즘이에요. 둘째, 나쁜 콜레스테롤의 산화를 막습니다. 실제로 LDL 콜레스테롤이 0.2 감소하고 혈관 염증 지표도 25%나 줄어들었어요. 셋째, 혈관 내피세포를 보호합니다. 혈관 내피세포는 혈관의 가장 안쪽 층인데요. 여기가 건강해야 혈관이 탄력적으로 유지됩니다. 연구에서 토마토 섭취 후 혈관 내피 기능이 2.53% 개선됐어요. 당뇨병 환자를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도 혈중 리코펜 농도가 높을수록 동맥경화 플라크가 적었습니다. 토마토는 반드시 조리해서 먹어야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코넬대학교 연구 결과를 보면 30분 조리했을 때 리코펜 함량이 164% 증가했어요. 15분 조리는 171%, 2분만 조리해도 54% 증가합니다. 생토마토와 토마토 페이스트를 비교하면 흡수율이 2.5배 차이납니다. 똑같은 양을 먹어도 조리한 토마토의 리코펜은 2.5배 더 많이 흡수되는 거죠. 그리고 반드시 기름과 함께 먹으셔야 합니다. 리코펜은 지용성이거든요. 올리브오일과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82% 증가하고 아보카도와 먹으면 무려 4.4배나 증가해요. 기름 없이 먹으면 리코펜이 거의 흡수되지 않습니다. 그럼 얼마나 먹어야 할까요? 하루 110g, 큰 토마토 1개 이상이면 됩니다. 또는 토마토 소스 2-3큰술, 토마토 페이스트 1큰술도 괜찮아요. 최고의 조합을 알려드릴게요. 토마토 소스 파스타에 올리브오일 뿌려서 먹거나 토마토 스튜에 아보카도 넣어 드세요. 토마토 하루 2개 조리해서 기름과 함께 드세요. 36% 낮아진 고혈압 위험, 26% 줄어든 뇌졸중 위험. 숫자가 증명하는 토마토.